안녕하세요. 오늘은 iOS나 안드로이드를 macOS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앱 Wormhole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랩탑이나 데스크탑을 사용하다 보면 책상 옆에 혹은 가방 속에 있는 휴대폰을 확인해야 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또 하나의 개인 컴퓨터로서 늘 가지고 다니는 기기라는 점을 고려해보면 PC와 스마트폰을 둘 다 가지고 다니면서 둘 다 모두 확인해야 된다는 것은 노트북 두 대를 펼쳐놓고 작업을 해야 하는 것만큼 비효율적이고 불필요한 작업입니다. 이 앱을 맥, 아이폰뿐만이 아니라 맥, 윈도우, 아이폰, 안드로이드, 아이패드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막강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무료 체험 기능을 할 수가 없어서 결제 후 라이센스를 받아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9.99달러 결제를 하신 분들은 원화 이중 결제가 되지 않도록 꼭 달러 결제를 하세요. 그럼 어떻게 그 폐쇄적인 iOS 화면을 윈도우나 맥에서 띄우고 컨트롤 할지 궁금했는데 Wormhole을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그 기능들을 어떻게 구현했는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Wormhole은 에어플레이 기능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Wormhole을 설치한 윈도우, 맥을 에어플레이를 지원하는 TV로 인식해서 모바일 화면을 출력을 해줍니다. 따라서 맥 혹은 윈도우와 모바일 장치가 반드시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어야 화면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PC나 맥의 키보드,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아이폰을 조작하는 기능은 Bluetooth를 통해서 작동이 됩니다. 따라서 데스크탑 사용자라면 반드시 Bluetooth dongle이 있어야지만 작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을 해보니 장단점이 굉장히 명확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장점은 아이폰 화면을 맥에서 보고 키보드 마우스를 통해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은 확실히 장점입니다. 프로그램 멀티 실행이 가능해서 아이폰과 아이패드 동시에 연결도 가능합니다. 단점은 집 와이파이 속도가 그렇게 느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우스 동작이나 연결 상태가 불안정할 때가 많습니다. 또한 회사 공용 와이파이에서는 연결이 안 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연결 시 꼭 아이폰에서 에어플레이 설정 버튼을 눌러줘야 하는 것도 대단히 단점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동으로 맥북에서 아이폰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아이폰에서 에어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다시 맥북으로 와서 Wormhole을 통해서 아이폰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연결된 상태에서는 아이폰 화면이 항상 켜져 있어야 됩니다. 아무래도 미러링을 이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PC, 맥에서 조작한 대로 실제 아이폰 화면도 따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아이폰들이 아무래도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번인 문제와 핸드폰 발열, 그리고 배터리 소모 등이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Wormhole을 사용한 지 약 한 달이 돼가는데요. 굉장히 업데이트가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또 다른 기능 추가나 좀 더 안정성이 업데이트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사용 중 버벅임이 굉장히 많이 거슬립니다. 프로그램 홈페이지에 나오는 정도로 반응 속도가 올라간다면 쓸만하겠지만 지금은 그냥 이런 신기한 기능이 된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